먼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캐나다 전역의 평균 임대료는 이천백이십구 달러로 집계됐습니다. 작년 같은 달과 비교하면 삼 점 삼 퍼센트 하락한 수치인데요. 이로써 무려 팔 개월 연속 전년 대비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주거 형태별로 보면 신축 목적으로 지어진 목적형 아파트의 평균 임대료는 이천백십칠 달러로 전년 대비 이 퍼센트 하락했고요. 콘도 임대료는 평균 이천백구십이 달러로 삼 점 육 퍼센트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처럼 하락세가 지속되는 이유는 세 가지로 분석됩니다. 첫째, 신규 주택 공급의 증가. 둘째, 인구 증가세의 둔화. 셋째, 경제 불확실성에 따른 수요 위축입니다. 아버네이션의 대표인 숀 힐데브랜드는 특히 공급 확대가 가장 큰 요인이라고 강조했는데요. 실제로 최근 일에서 이 년 사이 많은 신규 아파트가 시장에 쏟아져 나왔죠. 지역별로는 온타리오주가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로 가장 큰 하락폭을 기록했고 그 뒤를 이어 브리티시 컬럼비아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, 앨버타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, 퀘벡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하지만 단기적인 하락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년 전과 비교하면 평균 임대료는 오 점 칠 퍼센트 상승, 삼 년 전과 비교하면 무려 십이 점 육 퍼센트나 오른 상태입니다. 즉, 최근 몇 개월간 조정 국면을 맞고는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여전히 높은 임대료 수준이 유지되고 있는 셈입니다. 따라서 이런 시장에서는 입주 시기 조절, 협상 전략 마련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.